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신경과 수면센터의 주은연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것은 중년기 이후 흔한 수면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번 편은 불면증에 관해서입니다. 중년기 이후에 흔한 수면 질환은 다음에 5가지의 케이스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72세 여자 환자분입니다. 밤에 잠이 안 오기 시작한 건 20년이 넘었고요. 특히 최근 5년 동안은 낮에 불안하고 두통이 잦다고 호소하셨고, 또 최근 1년 동안 건망증이 너무 심해져서 내가 치매인지 아닌지 걱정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10년 동안 개인 내과병원 또 혹은 정신과 병원에서 다량의 수면 유도제, 신경안정제, 항우울제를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다음의 약물들이 그런 대표적인 드셨던 약물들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졸민이라고 하는 수면 유도제는요, 원래 처방은 취침 전에 하나를 받으셨는데 중간에 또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하여 추가로 더 드시는 양상을 보이셨고요. 환자분은 약을 먹고 어떻게 잠을 자긴 하는데 그 다음날 너무 머리가 아프고 멍하고 어지럽다라고 호소를 하셨습니다. 불면증을 동반하고 있는 다른 질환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심혈관계 질환 중에서는 허혈성 심장질환, 협심증에서 불면증이 발생할 수 있고요. 호흡기계 질환, 만성 폐쇄성 호흡질환, 천식 호흡곤란 같은 질환에서도, 또 위궤양이나 위식도 역류 같은 위장관계 질환에서도 불면증은 동반됩니다. 또한 신경과 질환, 파킨슨병이라든가 알츠하이머병, 만성 두통, 뇌졸중, 또 섬유근육통과 관절염과 같은 류마티스 질환, 또 우울증, 불안증, 조현증, 양극성 정동장애 같은 정신과 질환에서도 불면증은 동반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내분비 질환에도 빠질 수가 없고, 특히 환자분이 통증이 있다던가 또 그 외에 다른 수면 질환, 수면 무호흡증, 하지불안 증후군, 주기성 사지운동증, 그 외 여러 가지 질환들이 다 불면증을 유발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연령별 한국인의 불면증 유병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가로축이 나이 연령대고요. 세로축이 불면증을 호소하는 유병률입니다. 보시면 당연히 나이가 증가할수록 남녀 공이 모두 불면증의 유병률은 증가합니다. 특히 40대 같은 경우는 여성분이 조금 더 많은 양상을 보이고 50대, 60대로 올라갈수록 전반적으로 유병률은 증가하면서 여성분들이 더 많이 호소하긴 합니다. 그렇다면 증상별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잠들기 어렵다라고 하는 불면증의 증상은 아까 앞에서 마찬가지로 나이가 증가할수록 연령이 높아질수록 남녀 모두 불면증을 호소하시게 됩니다.
자주 깬다 하는 증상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증가할수록 그 유병률이 증가하는데요. 특히 60대 환자분들에서 남녀 모두 심한 자주 깬다라고 호소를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72세 여자 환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이런 환자가 왔을 때 저희가 진단을 위해서는 단순히 그 하루 외래에서의 외래 병력 청취만 가지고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집에서 2주 이상의 수면 일기를 작성하시게 하는데, 실제 자고 깨는 시간, 또 중간에 언제 깼는지, 얼만큼 잤는지, 잠에 대한 느낌은 어땠는지 그런 걸 쭉 적어 오시게 한 다음에 그 수면 일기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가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저녁 7시에 잠을 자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약을 복용을 하시고요. 밤 10시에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하여 한 번 더 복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관적으로 호소했던 수면 시간은 약을 다 먹어도 4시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셨지만 실제 수면일기에 표시했던 누워있는 시간은 저녁 7시부터 아침 7시까지 12시간 누워 계셨고요. 심지어 아침에 일어나서 누웠다 일어났다 반복하시다가 오후에 잠깐 주무셔서 그 낮잠 2시간까지 포함했더니 실제 누워있는 시간은 14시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수면 시간은 그 밤에 잤다고 생각하는 4시간, 낮잠 잔 2시간 포함해서 6시간이었는데요. 저희가 이분이 잠을 잘 잤는가 어땠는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수면 효율이라는 걸 계산하게 됩니다. 즉 전체 실제 누워있는 시간을 자고 있는 시간에서 나눈 시간이죠. 했더니 전체 이분 같은 경우는 수면 효율이 42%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수면 효율은 85% 이상입니다. 이런 경우 저희가 또 추가적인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 수면 다원 검사를 시행합니다. 이 검사를 시행하는 이유는 불면증을 야기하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수면 질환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그럴 경우 특히 여성분 같은 경우는 수면 무호흡증이 있지만 자주 깨는 걸로 그냥 인식을 하여서 나는 불면증이라고 오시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수면 다원 검사를 시행해서 갖고 있는 수면 질환이 없는가를 파악을 먼저 하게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자주 깨는 것만 관찰이 되었지 특별히 다른 수면 질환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최종 진단은 불량한 수면 위생, 즉 누워있는 시간이 너무 긴 그런 불량한 수면 위생과 약물 의존성에 따른 만성 정신생리성 불면증으로 진단할 수가 있었고요.
그런 경우 저희 치료는 우선 약물 치료라든가 다른 인지행동 치료 같은 걸 해볼 수는 있겠지만 그 전에 72세라는 연령을 감안하여 노년기 수면에 대한 수면과 약물에 대한 이해를 먼저 환자에게 시켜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노년기 수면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5세와 84세 노인의 24%에서는 4종류 이상의 만성 질병을 갖고 있다고 하고요. 이 중 80%에서 수면 장애를 앓고 있다는 미국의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노년기 수면은 이전 청장년기에 비해서 자주 잠이 깨고 깊은 잠이 감소하고 수면 사이클 횟수가 줄고 수면 주기 전진해서 너무 일찍 졸리고 일찍 깨는 양상을 보이시고요. 또 우리 수면 중에 렘 수면이라고 하는 꿈꾸는 잠이 감소하고 수면 단계 이동이 잦아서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이것은 어쩌면 연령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인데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전에 젊었을 때 매우 잘 자던 기억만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연령에 비해 나쁘지 않은 수면임에도 불구하고 난 잠을 너무 못 잔다, 난 불면증이 있다라고 호소하는 경우도 꽤 있으십니다. 또 하나 불면증을 일으키는 약물에 대해서도 저희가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흔히 드시는 고혈압 약 중에서 알파 차단제, 베타 차단제가 어떤 사람에서는 불면증을 야기시킬 수 있고요. 또 호흡기계 약물 중에서 알부테놀, 테오필린 같은 약물 또는 충혈 완화제인 슈도에페드린, 페닌이란 약물도 불면증을 야기할 수 있고, 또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 먹을 수 있는 신지로이드라든가 아니면 흔히 우리가 다른 질환에서 먹을 수 있는 스테로이드도 오후 시간에 복용했을 경우에 불면증을 일으킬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인데놀 같은 약물, 아까 우리 환자분에서 많이 복용하셨는데요. 그 약물도 어떤 환자에서는 불면증을 일으킬 수 있고요. 또 니코틴, 담배에 들어있는 니코틴이나 흔히 마시는 커피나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도 불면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약물입니다. 그렇다면 불면증의 일반적인 치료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흔히 알고 계신 것은 약물 치료인데요. 약물 치료는 사실은 급성기에 쓰는 것이 원칙이고 어떤 분들은 상황에 따라서 조금 장기적으로 쓰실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불면증 환자분들이 약을 복용하면서 오히려 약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가 하면서 더 그거에 대해서 불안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약을 끊고 싶은데 못 끊는데 잠을 더 걱정하니까 잠을 더 못 자고 이런 악순환을 보이시는 경우가 많이 계신데요.
그 경우에 저희가 비약물 치료를 권유드립니다. 비약물 치료에는 수면 위생 교육, 기본적으로 어떻게 잠을 자는 것이 건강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우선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불면증 환자분들이 저녁만 되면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게 되고요. 잠을 또 못 자면 어떠냐, 어떻게 하나, 또 내가 이렇게 약에 의존해서 잠을 자면 어떻게 하나 하면서 많이 긴장하고 걱정을 하십니다. 그런 환자들은 습관화가 돼서 오히려 저녁 시간만 되면 힘들어 하시는데요. 이런 분들한테 이완 훈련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밝은 빛 치료가 있는데, 많은 불면증 환자가 밤에 잠을 못 잤으니까 낮에 내가 이것을 보충해야 됐다고 생각을 하셔서 계속 누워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지도 않고 하루 종일 집에서 누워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태양광이나 밝은 빛은 우리의 뇌를 깨워서 밤에 잠을 잘 자게 하는 굉장히 훌륭한 치료제입니다. 밝은 빛 치료하는 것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거 외에 인지행동치료라고 해서 수면 제한과 자극 조절 같은 방법을 쓰는 저희 병원에서 특별하게 운영하고 있는 불면증의 인지행동치료 프로그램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불면증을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 약물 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약물은 처방약인 종류가 많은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벤조디아제핀으로서 자낙스나 알프람, 미다졸람, 할시온, 졸민, 달마돔 등이 있을 수 있겠고, 두 번째로는 벤조디아제핀 수용체 작용체인 졸피뎀, 가장 많이 드시는 졸피뎀과 그 외에 잘레플론, 에조필로크롬 이런 것들인 것이 있지만 이건 두 약물은 아직 국내에 도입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 외에 수면 유도 호르몬으로 뇌에서 나오는 멜라토닌 수용체 작용체도 미국에서 나와 있는데요. 아직 국내에 도입이 되어 있진 않고요. 그 외에 항우울제라든가 항정신성 약물도 약물 치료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다시 본 환자에 돌아가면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이미 너무나 많은 약물을 복용하고 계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약을 쓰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두 번째는 잘못된 수면 위생 때문에 또 너무 오래 누워있는 시간 때문에 수면 위생이 나빠져서 불면증이 더 악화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약 복용 시간을 7시, 10시 두 번 드시던 것을 밤 10시로 제한을 하였고요. 실제 수면 시간이 4시간이라고 하시니 자리에 누워있는 시간도 5시간, 이렇게 최대한 수면 시간과 유사하게 최대한으로 자리에 누워있는 시간을 줄였습니다. 이것을 저희가 수면 제한 요법이라고 합니다. 처음엔 적응하기 너무 힘드세요. 하루 종일 누워 계시던 분이 갑자기 누워있는 시간 줄이고 밖에 나가 활동하라는 걸 늘리려고 하니까 굉장히 처음에는 거부도 하시고 안 하시겠다고 하셨지만 한 2주에서 4주간만 저희 지시에 따라서 잘 따라 하시면 굉장히 수면 효율이 올라가면서 점차 자리에 누워있는 시간을 늘려서 정상적인 수면 패턴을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드시던 약물에 대해서 추가하는 건 아니었고 조금 용법을 바꿔드렸습니다. 우선 불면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인데놀이라는 약물은 저희가 줄여서 중단을 했고요. 알프람 같은 안정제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줄여서 중단했습니다. 그거 외에 환자분이 굉장히 의존하시던 수면 유도제인 졸피뎀, 졸민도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앞에서 말씀드린 수면 제한과 함께 졸피뎀도 한 가지만 사용을 했고 졸민은 줄여서 중단했고, 에나폰은 보통 졸피뎀 같은 기본적인 수면 유도제에 추가해서 많이 쓰는 항우울제 약인데요. 노인분 같은 경우는 조금 항콜린성 작용 때문에 입도 많이 마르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굉장히 처지고 힘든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역시 줄여서 중단했습니다. 이제까지 중년기의 흔한 수면 질환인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으랏차차 7080 제3편 강의가 시작됩니다.